안녕하세요, 서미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입기 좋은 오프숄더 슬리브리스 코디를 준비했어요. 자칫하면 야해 보일 수 있는 노출 의상들, 모델처럼 고급스럽게 코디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상의에 노출이 있을 때는 긴 하의를 입는 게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여기에 포인트 컬러의 아이템을 매치하면 센스 있는 여름 코디 완성! bootscut 청바지는 밀리언코르 제품인데 다리가 정말 길어 보이더라고요. 허리 밴딩 덕분에 착용감도 너무 좋아요. sleeveless는 리힛 제품이에요. 백 디테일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딱 떨어지는 sleeveless 찾기 힘든데 핏이 정말 날씬해 보였어요. 이 백은 플리즈프로젝트 제품인데요. 스트랩의 셔링 디테일이 포인트예요. 예쁘기도 예쁜데 정말 가볍더라고요. 이렇게 입고 낮에 데이트 가면 너무 예쁘겠죠? 이번엔 퇴근 후 저녁 약속에서 입을 만한 슬리브리스 코디 소개해드릴게요. 두 번째 코디는 실크드레스 코디예요. 아마 제 룩북 보신 분들은 실크드레스 코디 많은 거 이미 아실 텐데요. 그만큼 쉽고 간편하게 스타일리시해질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품이 넉넉한 실크드레스는 캐주얼하면서 동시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위에 볼레로 가디건을 매치하면 스타일리시한 실크드레스 코디 완성!
가디건을 허리에 묶어주면 캐주얼하면서 높은 허리선을 강조할 수 있어요. 이 onepiece는 리힛 제품인데 패셔니스타 효민 씨도 착용했더라고요. 이런 드레스는 유행 타지 않아서 할인할 때 사두면 정말 두고두고 입어요. 리힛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하시면 삼천 원 할인되니까 꼭 챙겨 받으세요. 올 시즌에 볼레로 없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슬리브리스 위에 툭 걸쳐주면 세상 여리여리한 코디가 완성됩니다. 세 번째 outfit은 지친 심신을 달래줄 화사한 코디입니다. 보기만 해도 상큼해지는 컬러 조합이죠? 라일락 컬러의 오프숄더 블라우스와 화이트 bootscut 팬츠예요. 여기에 상큼함을 더해줄 peach coral 컬러의 백을 매치할게요. 노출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이렇게 화사한 컬러를 매치하면 돼요. 노출보다 컬러가 더 시선을 사로잡거든요. 셔링이 들어간 오프숄더 블라우스는 누댓 제품이에요. 이렇게 square neck으로도 입을 수 있는 two-way 제품이라서 상황에 맞게 어깨 노출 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화이트 팬츠는 밀리언코르 제품이에요. 보통 흰 바지는 뚱뚱해 보일까봐 걱정하시는데 스키니진보다 오히려 이렇게 살짝 넉넉한 부츠컷이 더 날씬해 보여요. 이번엔 all black으로 좀 더 고급스럽게 드러내보겠습니다.
역시 상체에 노출이 있을 때는 하체를 가려주는 게 더 나아요. 혹은 이렇게 부츠나 워커로 mix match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올 시즌 필수템, 언밸런스한 티셔츠는 르콩 제품이에요. 비침이 없고 쫀쫀해서 어디에 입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한쪽 어깨만 드러내면 과하지 않고 은근히 섹시해요. 이 유니크한 신발은 책갈피 제품이에요. 이런 디자인 찾느라 정말 엄청 고생했습니다. 너무 예쁜데 편하기까지 해서 요즘 정말 매일 신고 다녀요. 상의만 살짝 바꿔서 또 다른 느낌을 내볼게요. 이 유니크한 오프숄더 니트는 입다 제품인데 섹시한 듯 사랑스러운 느낌이죠. halter neck과 긴 소매가 포인트예요. 같은 브랜드의 스커트로 코디해봤어요. 목 뒤에 끈으로 오프숄더 깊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스커트는 단추, 체인, 그리고 절개선까지 어느 하나 빠지는 디테일이 없죠. Nice catch! 이번엔 최고 난도! 야하지 않게 슬리브리스 onepiece 코디하기. 자칫 야해 보일 수 있는 슬리브리스 onepiece에는 워커를 매치하면 좋아요. 러프넥에 화이트 워커를 매치해볼게요. 이 onepiece는 플리즈프로젝트 제품인데 셔링으로 옆트임을 조절할 수 있어요. 넥라인도 일자 라인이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뒷모습도 예뻐요. Brand name이 전체적으로 프린팅돼 있어서 더 유니크한 느낌을 줍니다. roughneck 워커는 제 최애템인데 오버솔 디자인이라 키 높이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을 내볼까요? 제가 사랑에 마지않는 에세테라의 실크 onepiece 끝판왕입니다. 사랑스러운 컬러의 마조네 미니백을 매치해볼게요. 여기에 에르메스 트윌리로 고급스러움을 더해볼게요. 여름엔 이렇게 가볍게 손목에 해도 좋고요. 목에 두르면 조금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에요. 포인트로 가방에 두르는 경우도 많죠. 이 마조네 미니백은 신기한 게 정말 어디에 들어도 다 잘 어울려요. 유행 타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이죠? 사실 이 onepiece에는 반전이 있어요. 여기가 뒤고 여기가 앞이에요. 앞뒤 구분 없이 입는 제품입니다. 모델 겸 배우 황승언 씨가 뒤로 착용을 했더라고요. 소재 찰랑거림 보여드릴게요. 브이넥 라인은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에요. 다음 코디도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격식 있는 자리에서 입을 수 있는 오프숄더 룩입니다. 메이썸의 샤스커트와 더티스의 오프숄더 블라우스를 매치해봤어요. 리본이 전체적으로 어깨를 감싸는 듯한 디자인이에요. 가벼운 소재여서 한여름에도 착용이 가능해요. 뒷모습까지 완벽하죠. 리본을 살짝 내려서 어깨 노출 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블라우스의 바디 부분은 면 소재여서 착용감도 정말 좋더라고요.
벌써 일곱 가지 outfit이 모두 끝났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일요일에 만나요.